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사월 십일 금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자 전 세계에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십일 국내 공식 온라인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 우리는 늘 이겨냈고 이번에도 함께 이겨낼 것이라며 힘든 시기를 헤쳐나가는 모든 분을 삼성 임직원 모두는 마음을 다해 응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은 이 밖에도 영국과 이탈리아 등 유럽 지역 사이트 메인 페이지와 멕시코와 브라질 등 주요 국가 사이트를 통해서도 각각 코로나 극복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현지 주요 사이트뿐 아니라 에스엔에스 채널과 아웃도어 등에서도 메시지를 전파할 예정이라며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하자는 응원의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현대제철이 서울 영업소가 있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 사옥 매각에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일 업계에 따르면 현대제철은 최근 해당 건물의 매각을 위한 주관사 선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회사는 코로나로 인해 현금 자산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건물 매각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현재 잠원사옥에서 일하는 인력은 서초구 양재동 동원산업빌딩으로 자리를 옮길 예정입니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매각을 통해 유동성을 확보하고 통합 영업본부를 구축해 고객 중심의 영업 시스템을 구축하고 영업 조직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코로나 사태 장기화에 대비하고 마스크 공적 확대에 기여하기 위해 국내에서 마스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상반기에 마스크 생산에 나서기로 하고 생산 장소 등 구체적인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정부의 마스크 공적 공급 확대에 기여하고 임직원의 안전을 확보하려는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금호석유화학그룹은 코로나 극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그룹 전 계열사 직원을 대상으로 격려금 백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격려금은 금호석유화학을 포함한 열한 개 계열사 전 직원을 대상으로 직급이나 연차에 따른 차등 없이 지급됩니다. 금호석유화학그룹은 코로나 장기화로 소비가 둔화되며 특히 지역 소상공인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격려금 지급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찬구 금호석유화학그룹 회장은 힘든 시국을 의연하게 견디고 계신 모든 소상공인분들에게 이번 격려금이 작게나마 보탬이 되기를 희망한다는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이트진로 아메리카가 코로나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지역 교민에게 방역 물품을 지원했습니다. 하이트진로 아메리카는 로스앤젤레스 대한민국 총영사관을 통해 마스크와 물티슈 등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기증한 물품은 우리 교민과 현지 공공기관 및 병원의 방역 활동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강경태 하이트진로 아메리카 법인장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발굴하고 나눔 활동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최고 보건 책임자가 코로나 사태의 장기화가 불가피함에 따라 재택근무 등 회사의 대응도 장기적 관점에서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재영 안전보건환경본부장은 사내 매체 인터뷰에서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와 각종 제한 조치를 시행하고 있지만 좀처럼 확산세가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유 본부장은 자연재해나 질환 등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 조기에 위험을 감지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위기 대응 시나리오와 관리 체계 구축이 필요함을 절실히 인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기업 관점에서 위험관리 패러다임을 전환하지 못하는 기업은 도태될 것이라며 이는 미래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거돈 부산광역시장이 르노삼성자동차 부산 공장을 찾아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십일 르노삼성에 따르면 오 시장은 전날 도미닉 시뇨라 르노삼성 사장과 르노삼성 노동조합과 만났습니다. 오 시장은 이 자리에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장기화할 경우 부품 수급난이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이를 대비한 정부 지원과 고용 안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오 시장은 시민들이 지역에서 생산하는 엑스엠쓰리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내수를 넘어 수출 물량까지 확보돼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자동차 산업 발전에도 기여를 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기무사 계엄 문건을 수사한 군검 합동수사단 출신 인사들이 주변에 일 번을 찍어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수차례 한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합동수사단 인사들의 이 같은 발언에 대해 정권이 바뀌면 무리하게 진행한 수사 때문에 곤경에 처할 것이라는 위기감 때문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합동수사단 출신 한 인사는 노골적으로 정권이 두 번은 더 가야 한다며 일 번을 찍으라고 얘기한 사람도 있다며 우리는 한 배를 탔으며 정권이 교체되면 모두 다 죽는다는 생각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가 국가공무원인 청와대 여성 경호관에게 일 년 이상 개인 수영 강습을 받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영 개인 강습은 주 일, 이 회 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청와대 상춘재 주변에는 대통령과 그 가족을 위한 체육시설이 있는데 수영장은 그중 일부 시설입니다. 김 여사의 개인 수영 강습은 작년 하반기 해당 시설 보수공사가 시작되면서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 법조인들은 법률에 따라 임용되고 국가에서 월급을 받는 국가 공무원에게 직무가 아닌 개인 수영 강습을 맡긴 것은 위법 행위로 볼 소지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